이맛이김치 공식 인스타에서 체험단 이벤트에 뽑히게 되어 제품 지원을 받게 되었어요. 어떤 김치들이 왔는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와, 제일 처음에 보이는 건 오이소박이. 세상에 모든 재료들이 전부 다 국산 재료들을 사용하고 있네요. 와, 대박이다. 시원한 동치미도 보이고, 이건 뭐야? 파김치도 있잖아. 와, 이맛이 김치에서 나온 파김치 맛은 어떨까? 궁금하네. 제일 먼저 동치미부터 열어볼까요? 우와, 커다란 무가 두 덩어리 들어있네요. 동치미 국물이 끝내줘요.
따라하고 싶은 손맛. 와, 파김치다. 오, 와, 비주얼 끝내주네요. 되게 신선해 보여. 아, 맛이 어떨까? 전라도 김치의 깊은 손맛 느껴보고 싶다. 파김치 일 킬로그램인데 되게 많이 있네요. 이번엔 오이 소박이.
음, 탐스럽게 생겼다.
오이에는 다양한 효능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보습, 독소 배출, 비타민 보충, 피부 보호, 변비 예방, 당뇨병 예방, 콜레스테롤 하강, 혈압 안정, 숙취 해소, 입냄새 제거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정말 좋다. 오이소박이 자주 먹어야겠는데?
푸짐하다 푸짐해. 푸짐한 밥상.
무생채 김치. 와, 과연 어떻게 생겼을까? 와, 되게 튼튼하게 돼 있네요. 국물이 정말 하나도 안 새겠어. 우와, 와, 대박. 가득가득 담겨있네요. 와,
아, 무생채 진짜 맛있게 생겼다. 이거 보니까 갑자기 식욕이 당기는데?
한 입 즉석에서 먹어볼게요. 와, 맛이 어떨까? 오, 무생채. 음, 와, 전라도 김치라 그런지 정말 젓갈 냄새가 확실히 느껴지는데요. 음, 음, 어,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이거? 자꾸 손이 가요. 음, 맛있다. 이 맛이 김치구나. 자, 요번엔 깍두기를 열어볼게요. 깍두기. 자, 미리 열어놨습니다. 와, 깍두기다. 나 먹어볼게요. 와, 맛있겠다.
어, 음. 아삭아삭 시원하고 맛있다. 와, 간편하게 캔으로 들어있어서 손쉽게 언제 어디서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홈파티, 캠핑 하시는 분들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음, 맛있다. 자, 이번에는 인기 김치라고 합니다. 갓김치. 갓. 갓입니다. 갓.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와, 확실하게 밀폐되어 있어서 안전한데요? 얍! 두 손으로 얍! 오, 열었어. 오, 진짜 맛있겠다. 와, 이거 대박. 와, 갓김치예요. 아, 갓김치 특유의 그 향긋한 냄새 아주 좋은데? 야, 이거 보세요. 이거 진짜 맛있겠죠? 음, 와, 진짜 아주 젓갈을 전라도, 전라도 김치, 그 맛있다는 전라도 김치입니다. 와, 진짜 이거 양념 물 넣었길래 이렇게 맛있냐? 진짜 맛있는데 이거? 음, 아, 갓김치 진짜 예술이다. 되게 많이 들어있는데요? 와, 진짜 맛있다. 파김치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어. 어. 자, 이번에는 이맛이김치 오이 소박이를 먹겠습니다. 와, 신선해. 음.
어. 갓김치. 아. 오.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건. 엄청 맛있는데, 이거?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맛있는데, 전부 다 맛있어요. 오이소박이, 파김치, 그리고 깍두기, 무생채, 그리고 동치미. 아, 동치미 국물도 끝내줘요. 시원한 게 진짜 맛있어요. 감칠맛도 느껴지고요. 개인적으로 이 갓김치, 이게 진짜 아주 끝내주게 맛있는데요. 김치의 신, 갓김치. 와, 진짜 엄청납니다, 이거. 꼭 드셔보세요. 음, 전라도 김치. 그래서 전라도, 전라도 하는 거구나. 와, 진짜 맛있다. 와, 이건 진짜 예술입니다, 예술. 밥도둑. 엄청 맛있어요, 이거. 음, 끝내줘. 젓갈 향이 팍 나요. 야, 영상으로만 담기가 아까울 정도, 정도입니다. 영상으로만 담기가 아까울 정도예요. 이 맛있음을 온 세상에 다 알리고 싶어요. 음, 너무 맛있어. 음. 강력 추천합니다. 이 맛이 전라도의 맛. 백 퍼센트 국내산 재료로 담은 진또배기 전라도 김치. 그래서 이 맛이 김치구나.